다음 전선 약호의 품명을 쓰시오입니다. 어, 영어를 제가 뭐 잘하는 건 아닌데 약간 좀 이해하기 어려울 때 영어로 어, 해석을 해보면 쉬울 때가 있습니다. 에이씨에스알입니다. 많이 들어보셨죠? 에이씨에스알을 한번 써보면 보세요. 알루미늄, C는 뭐냐면 conductor, 어, S는 뭘까요? 강철, steel. R은 reinforce입니다. R이 rein, R, I, N, 예. Reinforce 해서 어, 이렇게 보는 거죠. 에이씨에스알, steel reinforce, 강심이란 거죠. 강심, steel, reinforce, 강심. 그리고 알루미늄이고 conductor는 도체인데요. 이 강 에이씨에스알은 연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여러 가닥으로 되어 있다는 거. 그래서 도체인데 연선으로 바꿔서 강심, 알루미늄, 연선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고요. 씨엔씨브이더블유입니다. 씨엔이 뭐예요? 씨엔은 동심 중성선. 예. 중성선이 동심으로 되어 있다. 중성선이 동심으로 되어 있다 해서 씨엔이고, 씨브이는 일반적인 케이블이죠. 일반적인 케이블이고 더블유는 수밀형입니다. 그럼 합치면 뭐다? 동심 중성선, 얘가 씨엔, 수밀형이 더블유, 전력 케이블은 씨브이 케이블 해서 씨엔씨브이더블유는 동심 중성선 수밀형 전력 케이블이 된다. 어, 그 다음에 해볼게요. 에프알입니다. 에프알이 우리가 난연성, 어, 난연성, 불에 잘 타지 않는 거. 그 다음에 씨엔은 뭐예요? 씨엔은 씨엔은 동심 중성선이라 그랬죠. 씨오는 씨오는 저독성, 더블유는 수밀형. 이렇게 합하면 어, 동심 중성선, 수밀형, 저독성, 난연 전력 케이블입니다. 그래서 이거 순서는 조금 다르지만은 연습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동심 중성선, 수밀형, 저독성, 난연 케이블 이렇게 됩니다.
아, 그 다음에 엘피에스는 원래 엘피에스가 다른 것도 있죠. 엘피에스 뭐다? Lightning Protect System, 피레 시스템을 엘피에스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에서는 전선 약호의 품명을 쓰라고 했고요. 엘피에스는 상전압 삼백, 선간전압 오백 볼트에 사용할 수 있는 연질 비닐 sheath 케이블입니다. sheath로 연질 비닐을 사용하는 케이블을 엘피에스라고 합니다. 어, 브이씨티는 뭐예요? 브이씨티는, V는 비닐이고요. 씨티는 계기용 변류기가 아니죠. 씨티, 씨티는 캡 T, 타이어. 그래서 상전압 육백 볼트, 선간전압 일 킬로볼트에 사용할 수가 있는 비닐 절연, 비닐로 절연되고 된 비닐 절연, 비닐 캡 타이어 케이블을 우리가 비닐, 어, 브이씨티라고 합니다. 자주 나오는 그 전선들이니까요. 이런 것들은 뭐 순서가 바뀌거나 하면은 불이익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있는 명칭, 교재 명칭 그대로 숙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금속관 부품의 특징에 해당하는 부품명을 쓰시오입니다. 이런 것들은 어떤 특정 단어를 통해서 외울 수도 있는데요. 일 번 봅니다. 관과 박스를 접속할 경우 파이프 나사를 죄어서 어, 고정시키는 데 사용하면 육각형과 기어형이 있다. 여기서 나사를 죄어, 파이프 나사를 죄어, 나사를 죄는 겁니다. 그래서 lock nut. 제가 좀 설명을 조금 뭐 조금 말로만 하면은 어려워하실 것 같아서 여기 사진을 첨부를 했으니까요. 같이 한번 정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나사를 잰다 해서 lock nut가 됩니다. 전선 관단을 끼우고 전선을 손 넣거나 빼는 데 있어서 전선 피복을 보호하여 전선이, 전선이 손상되지 않도록, 많이 들어보셨죠? 이것은 그림을 긁고 부싱입니다. 부싱. 전선이 손상되지 않도록. 삼 번 금속관 상호 접속 또는 관과 노멀 밴드와의 접속에 사용되며 내면에 나사가 있으며 관의 양측을 돌려 사용할 수 없는 경우 유니언 커플링을 사용한다. 여기 유니언, 양측을 돌려 사용할 수 없는 경우 유니언 커플링을 사용한다라고 했을 때 여기서는 접속합니다. 관과 관을 접속한다. 관과 노멀 밴드를 접속한다. 뭐다? 커플링이요. 커플링. 접속한다 해서 커플링이고요. 사 번 노출 배관에서 금속관을 조영제에 고정시킨다. 관을 벽에 고정시킨다. 그런데 이것은 합성수지, 가요전선과 케이블 공사 모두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새들이요, 새들. 새들이 원래 안장 있죠, 안장. 안장도 새들이라고 하는데 고정시킨다는 의미에서 새들입니다.
오 번 관의 직각 굴곡에 사용하며 양단에 나사가 나 있어. 삼 번에서 있었죠. 노멀 밴드에 접속할 때 내면에 나사가 나 있으며 뭐 관의 양측을 돌려 사용했을 때 커플링이 없고요. 여기는 관의 직각 굴곡을 사용해서 양단에 나사가 나 있어 관과 접속에 커플링을 사용한다. 이거죠. 노멀 밴드를 노멀 밴드와 커플링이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하나만 좀 부가적으로 설명드리면 관의 직각 부분인데요. 노출이 된 부분이 있고 노출이 안 된 곳에 사용하는 것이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 노출, 지금 여기서 말하는 노멀 밴드는 노출이 안 되는 곳에 보통 노멀 밴드 사용하고요. 노출된 곳에 사용하는 것이 뭐냐면은 이거 여기 없지만 universal elbow라면 엘보인데 uni elbow 팔꿈치 있죠. Universal elbow입니다. 그런데 이 universal elbow가 설명으로 나오려면은 보통 얘는 노출된 곳에 직각, 노출된 직각으로 된 곳에 사용한다. 혹은 얘는 T형, 삼 분기 세 곳을 접속하는 것, 그리고 크로스 네 곳을 접속하는 것, 이때 universal elbow가 사용합니다. 그래서 직각 굴곡이라고 해서 무조건 노멀 밴드가 아니고 어 만약 노출된 곳이 있다, T형이다, 크로스형이다 이런 말이 나오면은 어, universal elbow가 답이 됩니다. 육 번 금속관 아울렛 박스에 노크아웃을 치부할 때 구멍이 구멍이 클 때, 그래서 다른 것보다 구멍이 클 때 하면은 ring reducer, 구멍이 크단 말 나오면은 ring reducer가 됩니다. 그다음 칠 번은 어, 지금 매입형 스위치나 콘센트를 고정하는 데 사용하며 한 개용, 두 개용, 세 개용 등이 있다. 여기에 스위치, 콘센트 고정하는 데 사용하는, 지금 이거 교재는 없지만은 박스처럼 생겼죠. 스위치나 콘센트를 고정하는 데 사용하고 한 개, 두 개, 세 개용이 있다. 보다 스위치 박스가 됩니다. 스위치 박스. 팔 번 전선관 공사에서 전등기구나 전멸기 또는 콘센트 고정 접속하며 사용해서 사각형 팔각 박스가 있다. 이것을 우리가 아웃렛, 영어로 out, O U T L E T, out입니다. 그래서 아웃렛 아울렛 박스에서 이런 거죠. 이렇게 여기 있으면 여기에 관과 관을 고정시킵니다. 관과 관을 고정시키는데 사각 박스는 방 구멍이 이렇게 여덟 개, 여덟 개. 여덟 개고 팔각 박스는 오히려 적습니다. 팔각 박스는 구멍이 네 개예요. 네 개. 예, 그래서 전선관 공사에 있어서 전능기구, 여기에 관을 접속하고 여기에 기구를 달 수도 있습니다. 전능기구나 전멸기 또는 콘센트 고정 접속함으로 사용돼서 팔각 및 파, 사각 박스가 있다. 아웃렛 박스, 영어로 아웃렛 박스가 됩니다. 그래서 음, 이건 지금 교재는 없잖아요. 없는데 제가 사진과 함께 외우시면은 훨씬 더 효과가 좋기 때문에 첨부한 거고요. 이렇게 금속관 부품에 사용되는 것들, 잘 나오는 것들입니다. 꼭 좀 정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